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표현으로 아주 쉬운 거 하나를 알아보죠. 와, 쉽다고 해야 되나? What have you? 이러는 거죠. 아, 이 어순, 어순이 문제가 되네요. Have you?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어순이 문제죠. 우리 식으로 생각한다면 what you have가 맞을 것 같은데, 그죠? 그거 안 써요. What have you를 쓰는데, 기타 등등, 뭐, what you have로는 뭐, 뭐더라? 뭐더라? 네가 갖고 있는 게, 예, 뭐더라? 뭐, 뭐시기? 예, 뭐시기더라? 뭐 이런 거죠. 뭐시기? 예, 뭐시기, 기타 등등, 뭐 이런 거죠. 아, 질문했더니 the nation, 그 나라가 seem to be in regrettable sir. 선생님, sir. 음, 여기서 뭐 선생님보다는 뭐 sir죠. 경이니까. 주인님, 그러죠. 여기서는. 에, 주인나리. 이게 맞죠. 집사가 얘기하는 거니까. 주인나리. 에, 한심스러운, 후회스러운 상태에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아 보여요. Does seem 강조, 강조형으로 쓴 거죠. 보이는 게 사실이에요. 음, 그랬더니 이제 주인이 얘기하는 거죠. I will say. 나도 말하고 싶다 이런 얘기예요. 나도 그 말하고 싶다. 내 말이 당근이지 뭐 이런 뜻이에요. Look at Germany and Italy. Stevens. 독일과 이태리를 한번 봅시다. See what strong leadership. 아, 집합적 불가산명사죠. 강력한 지도자들이 if it's allowed to. 네, 뭐 집합적인데 it로 받는 거예요. Strong leadership을 it로 받았어요. 하지만 뭐 해석할 때는 it를 굳이 해석할 필요는 없어요. 행동하도록 허용한다면, 허락한다면 강력한 지도자들이 do의 목적어 대신에 what 쓴 거죠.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봅시다. None of this. 이 보편적 참정권, 어, 보편적 투표권 같은 넌센스는 거기, 즉 이태리와 독일에는 어, 그런 건 말도 안 되는 넌센스 같은 건 없을 거야. If your house is on fire, 집에 불이 나면 you don't call the household, 집사람들을 거실로 불러서 and debate. 아, 어, 스펠링이 틀렸네요. 여기 티에이치입니다. Various opinions. 아, 이것도 틀렸네요. opinion은 빠져야 되겠네요. 아이고, 계속 오타가 났네요. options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다양한 탈출 옵션들을 아, 한 시간 동안 논의할 수는 don't 없는 거지요. 그렇죠. 이렇게 된 겁니다.
아, it may well all very well. 한때는 아주 매우 잘 어, 행해질 수도 있었겠지만 the world, 세상은 지금은 a complicated place. 지금은 복잡한 곳이야. The man in the street, on the street. 영국이니까 in을 많이 쓰네요. 미국 같으면 on을 주로 쓰는 거예요. 보통 사람에게 can't be expected. 알기를 기대할 수는 없는 거죠. 정치, 경제, 세계무역, and what have you. 그리고 무엇이라, 아, 자네가 말해보게, 뭐, 자네가 말할 수 있는 거, 자네가 갖고 있는 거, 뭐시기라, 기타 등등 이런 거죠. 기타 등등을 알기를 기대할 수는 없는 거죠. 그리고 보통 사람이 그럴 이유가 있나요? 사실이지. You made uh, a very good reply last night. 스티븐스 자네는 어젯밤에 정말 잘 대답했어. How did you put it? 뭐라고 put it 표현하다죠. 뭐라고 말했더라? To the effect that 취지로. It was in your realm. 아, 그건 당신의 자네의 영역이 아니라는 취지로 뭔가를 말했지. Well, 음, 뭐 그게 자네의 영역일 필요가 있겠어? 어, 자네 영역은 집사인데요. 자네가 할 필요는 없는 거지. 그런 거예요. If you add의 목적어고 on은 부사예요. 어, rate는 여기서는 아, 월세라고 그냥 하면 돼요. Rate는 어떤 호텔 비용이든 뭐 여관비든 시간당 또는 월당으로 이렇게 어떤 기간에 걸쳐서 내는 요금을 rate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서는 음, 월세쯤으로 해석하면 돼요. Insurance 보험, 보험료, 그리고 난방비, 그리고 what have you 기타 등등 이런 거죠. 를 위에다가 add. Add의 목적 이거 세 개고 on의 목적어는 빠져 있는 거예요. 내는 돈 위에다가죠. 음, 낼 돈 그 거기에다가 뭐 이런 거죠. 더, 더 합쳐 올리면 그 남자는 is paying something approaching 달하는 half, half of his income just to have a roof. 머리 위에 지붕이 덮이는 거, 이거 집을 갖다 잘 곳을 갖다라는 어, 아주 흔한 숙어죠. 이것도 그죠? Just 그죠? 잘 자리를 위해서 그의 소득의 반에 달하는 뭔가를 지불하고 있다 이런 거죠. 여기 들어갈 땐 다 have예요. 그러나 what you have로 쓰지 않고 what have you로 쓴다는 거예요. 어, 좀 어렵죠? 우리만 이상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어, 모국화자들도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자, 우선 음, 어휘 또는 표현을 배워보죠. 우선 I will say 당근이지 정말이네. That's true. 전적으로 동의해. Absolutely. 어.
절대 사실이지. Used to show 보여주는 거야. 동의한다는 걸. What has been said. 이제 방금 말한 것에 대해서. Does he eat a lot? 걔 많이 먹냐? I will say 당근이지. 이럴 때는 뭐 내 말이 그래도 되죠. Wow, this bookshop, 이 책방 has everything. 책방 없는 게 없네. 다 있네. I will say 정말이지. 정말이네. I didn't even know. 우리는 책이지만 책 한 권은 얘들은, 얘들은 카피를 붙여서 쓰는 거예요. 하여튼 우리말로는 이 책들 그러면 돼요. copies니까 적당한 표현이 없어요. 아, 이 책의 복사본들 그러지 마세요. 이 책들이 아직도 여전히 존재했다는 것조차도 몰랐어. 그런 거죠. Did Billy enjoy his first day at 학교 첫날 빌리는 재미있었대? I will say he did. 당근이지. 당근 그랬지. 응? 당근 그랬지. He didn't want me to take him home. 집으로 데려가는 거. 아, 학교가 끝나고 집에 데려가는 것도 원치 않았어. 그런 거죠. The man on the street, in the street. 둘 다 in이나 on을 쓰는데 영국은 in을 좀 더 많이 써요. 보통의 사람, 여론을 대표하는 사람. 아, 노태우가 그래서 옛날에 뭐 보통 사람의 뭐 시절 뭐 이랬는데 아, 썰렁했어요. 저는 아무튼 뭐 별로 느낌에 오지도 않았고요. 보통 사람 아, 한 표 뭐 찍어주세요. 그래서 제가 농담 많이 했었는데 찍어줄게. 도끼를 줘야 찍지 그랬잖아요. 근데 뭐 아들이 요즘 뭐 광주에 가서 막 사과하고 어, 자세를 후회하는 그 사과하는 자세를 보이고 그리고 뭐 그 벌금으로 뭐 받은 그것도 다 거의 다 갚았대요. 노태우는. 아, 그거 보면 전대우가 전 전두환이가 무식한 놈이에요. 물론 노태우도 무식했지만 그래도 요즘 좀 반성은 반성하는 모습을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어. 자, 해설로 넘어가 보죠. What have you예요. What have you는 열거한 뒤에 덧붙여서 그러한 것 등의 그런 종류, 기타 등등 그러는데 and other things 그래도 되고 other non-specific 특정하지 않은 거 보여주기 위해 쓰는 거. You could also mention other things of the same 같은 종류의 것 and so on. And so on이니까 여러분이 and so on은 그리고 그렇게 쭉이죠. 아, 들 거를 그런 식으로 쭉 넣을 걸 and so on을 끝낸 거예요. And the like도 있죠. 여기 쓰진 않았는데 and, and the like는 그리고 비슷한 거죠. 같은 표현이죠. 라틴어 etcetera를 쓰기도 하죠. 이것도 뭐 읽을 때는 and so on And the like, 음, 뭐 그런 식으로 쓰죠. And so forth 뭐 이렇게 쓰는 거고. What all 이렇게 쓰기도 하고 whatever, what not, what not은 별거 아니에요. 지금 이해 안 든 거죠. What not을 간단히 생각하면 앞에 있는 거 그리고 이해 안 든 것 이런 거죠. 이게 천구백이십 년 미국 영어에 생겼대요. 이게 천구백이십 년에. 오늘날의 방식이면 우리가 그냥 의문을 물으면 do you have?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고대 형식에서는 have you로 what have you, what do you have가 아니라 what have you 이렇게 쓴다는 거예요. 기능사 do를 사용하는 것은 옛날 영국 영어에서는 없었다는 거죠. 제 기억으로는 옛날에 제가 언어학 공부할 때는 러시아어의 영향으로 이 기능사가 영어에서 쓰이게 됐다고 하는데 맞는지 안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고대에서는 이런 do 같은 거 이런 거 쓰지 않았다는 거죠. 이런 것을 명사절로 바꾸면서 anything that의 의미인 what 뒤에 그대로 붙여서, 즉 what have you, 고대어라면 what have you, 뭘 가지고 있어. 오늘날의 영어는 what do you have 이렇게 되는 건데 그 고대 영어에서 what have you 쓰던 걸 그 순서 그대로 사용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만 이상한 게 아니고 모국화자도 이상하게 이걸 생각해요. 근데 아무튼 what do you have로 사용하지 않고 what have you를 사용한다는 거라. 아, 뭐시기더라. 아, 뭐 이런 거죠. 네가 말해봐. 뭐 이런 거죠. 예, 뭐. 앞뒤에 뭐가 쓰였든지 상관없이 막 이렇게 써요. A couple of bags가 있어요. 레코드판, 어, 잡지, 그리고 기타 등등 가득한 백이 두 개 있었다. 문제는 we all so busy right now. 지금 바쁘다는 거다. 회의와 뭐 회의 비슷한 뭐 기탄 거, 기타 그런 걸로. So many things are unsafe these days. 요즘은 안전하지 못한 게 많아요. 어? 우유, 크랜베리 소스, what have you. 그딴 것들이 이런 거죠. My grand, 아이고 알짜가 여기 또 빠졌네. grad가 됐네. 오타가 많네요. 어. Grandfather made horseshoe, 어, 말편자, 그리고 뭐 대못, what have you, 뭐 머시기들 비슷한 거 비슷한 거 그런 것들을 만드셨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좀 특이하긴 하죠. 어, 특이하긴 한데 제가 자 오타가 좀 너무 너무 많이 들어갔네요. 제가 녹화하고 난 다음에 틀렸던 걸 다 고쳐 적어요. 아, 그러니까 여러분이 뭐 좀 더 정확하게 알고 싶으면 블로그로 와서 보셔야 돼요. 하하, 어떡하나요? 블로그를 보시던지. 어, 여기 뭐 유튜브에도 제가 틀린 건 틀렸다고 항상 얘기를 하니까 해놓고 블로그에는 고치지만 뭐 이 녹화한 걸 어떻게 할 수는 없죠. 다시 녹화하기 너무 시간이 걸리고. 그래서 뭐 그냥 이렇게 쓰는 겁니다. 어떡하겠어요? 어. 네, 여러분이 생각해 보면 이렇게 I will say 이런 표현도 만만치 않은 거고요. 뭐시기 what have you? What have you? 아, 아, 이렇게 쓰였다는데 저도 알아봤는데 사실 왜 이런 순서로 쓰였을까를 한번 추정해 보면은 에, 글쎄 그래도 어, 얘네들이 이게 옛날 영어를 옛날 걸로 쓰기 시작했으니까 의문문 what have you 이게 예- 옛날 형태니까 의문, 의문문의 순서가 옛날에는 그냥 이런 식으로 썼으니까 그냥 옛날 형태를 어, 옛날 형태니까 그대로 간접 의문문도 뭐 간접 의문 비슷한 거니까 집어넣자. 고정된 표현 아닐까. 아? What have you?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옛날 영어는. What do you have 쓰는 게 아니고. 아, 요즘은 맨날 이거 물어보는 게 많이 쓰이는 거죠. 의문문이면 what do you have로 쓰고 오늘날 문장 같으면 간접 의문문 되면 아, 옛날 영어는 what have you 이렇게 썼다는 거죠. 나중에 십오 세기 이후에 음, 는 what do you have를 썼다는 거죠. 물론 직접 의문문에서. 간접 의문문이 되면 어떻게 되었든 what you have가 돼야 될 텐데 이렇게 명사를 꾸밀 때, 명사절로 들어갈 때 그냥 what have you를 썼다는 거예요. 그것도 천구백이십 년대에 만들어졌는데 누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까지는 제가 아직 조사를 못 해봤어요. 그렇지만 어쨌거나 표현이니까 what have you를 쓰는 것도 아셔야 돼요. 뭐 어떡하겠어요. 어. 아, 위에 글은 역시 스티븐스 나오는 거 보니까 에, 가즈오 이시구라의 어, 그 가즈오 이시구로 이시, 이시구로죠. 가지로 가즈오 이시구로의 남아있는 나날들에서 나온 거고 어, 밑에 하면은 뭐 여러분 잘 모르겠지만 이것도 어, 옥스포드 Dictionary에서 찾아놓은 옥스포드 idiom 영어에서 찾아놓은 예문인 거예요. 어, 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어, 아, 없었네요. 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